오늘은 영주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2022 영주 세계 풍기인삼 엑스포 오늘 9월 30일 개막하는 날입니다. 오늘 그 개막식의 축하 공연으로 정동원 트로트 가수 정동원, 트로트 가수 송가인, 저기 나오네요. BTOB 송가인, 가인이어라 등등이 나옵니다. 네. 입장을 하겠습니다. 입장료가 지금 8,000원인데 8,000원짜리 끊으면은 상품권을 주네요. 5,000원짜리 상품권, 영주사랑 상품권. 이걸 들고 안에 들어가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재입장도 가능합니다.
네, 들어가시면 되세요.
여기는 풍기 인삼, 인삼 모형으로 꽃을 만들어 놨네요. 아침부터 많은 분들이 영주 시민인가요? 나오셨네요. 영주 풍기, 세계의 풍기 인삼 엑스포 현장입니다. 와, 풍기 인삼. 멋져 보러. 또 왼쪽으로 보시면은, 메인 무대가 있네요. 메인 무대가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팬들이 미리 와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입장을 못하게 공연이 6시부터라 지금은 입장 불가. 그래서 4시부터 입장을 시킨다네요. 여기가 공연장입니다. 미리 입장을 안 시키고 시간이 된 후 4시부터 입장을 할 수가 있어서 여기 팬들은 연두색을 보니까 송가인이 아니라 정동원 팬들이네. 미리부터 땡볕에서 오셔가지고 기다리고 있어. 5, 6시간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 우주 충돌. 이야, 대단하다. 이 땡볕에서 기다려야 돼.
정동원 팬들 대단하십니다. 여기는 풍기인삼 엑스포 메인 무대 현장 앞입니다. 트롯 신동 우주 정동원. 아, 이거 어디서 오셨어요?
양평서 왔는데요.
이야, 오래 걸리셨죠?
2시간 반요.
그것도 여기서 또 지금 한 5시간 정도 기다리셔야 되네. 입장을 못하고 못 들어가게 지금 4시부터 입장.
아유, 기다려요. 우리, 예.
한마디 하셔. 어떤 마음으로 달려오셨습니까?
아유, 어떤 마음으로요? 손자 같은 마음으로.
손자. 그만한 나이에 손자가 계시네.
저요?
예.
손자, 큰 손자 있어요. 고등학교 다니는 손자.
정동원이보단 나이가 많네.
네, 많은 애도 있고, 작은 애도 있고.
아, 정동원이 어디가 이뻐요?
저는 모든 거 다 좋아요.
그 중에서 가장 하나 뽑는다면.
그 중에서 애착 가는 게 저기 손자 같은 마음으로 12살부터 팬이었어요.
아, 그러시구나.
그래갖고 눈물 나고 맨날 보면은 눈물 나고 그랬는데 가요 없고 눈물 나고 그랬는데 이제는 아우 제가 벌써 네, 저렇게 그래갖고 이제는 이제 보면은 흐뭇하고 내 손자처럼
그렇지. 가엽지. 이제는 감동받고 행복발에서 받으니까. <laughs> 예. 좋아하는 노래, 뭐 흥얼거릴 수 있는 노래, 흥얼거릴 수 있는 노래 한 소절.
좋아요. 다 좋아요.
뭐 그 중에 한 소절 딱 튀어나오는 거.
그 중에서 아, 또 이러니까 얼른 안 타는 내 마음속에 최고.
자, 하나, 하나, 둘, 셋.
아, 저기
한 소절 빨리.
내 마음속에 최고야. 누가 뭐라 해도 최고 최고.
정동원. <laughs>
정동원 사랑해.
그렇습니다.
네.
즐거운 하루 되시고.
네.
예, 감사합니다. 아, 아들 같은 마음으로, 손주 같은 마음으로 달려온답니다. 그렇죠. 아유, 고생 많으시네. 어디서 오셨어요? 예. 경주에서 오셨네, 뭘. 딱 써붙였잖아요, 이게. <laughs> 가슴에. 해바라기 경주. 지금 시간이 11시 반인데, 이렇게 입장을 못 해가지고 기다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정동원, 우주 <laughs> 정동원 팬님들 고생 많으시네.